여기, 여기 차를 대고 가셨구나. 버스 아저씨한테 항의한다.
아, 아유, 눈이 선하게 생겼어.
안녕.
어, 어, 애기 얼굴이 작았어.
꼬니니도 뭐 보나? 응?
어디로 봐야 선녀, 선녀처럼 보여요?
글쎄 잘 모르겠네.
선녀바위라고 그래서 선녀, 어, 선녀를 상상하고 보는데 어디가 선녀인지 모르겠네.
오메 오메 오메.
<laughs> 꼬니. 에이, 기다려 기다려. <laughs> 오래 기다렸어?
아, 꼬리가 나.
응? <laughs> 왜 좋았어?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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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에이, 들어가 들어가. 에이, 떨어진다 떨어진다. 에이 에이, 어, 총공격이고. <laughs>
공격이 얼마나 기다려.
들어가자. 아빠 쉬자. 들어가자. 에이, 에이. <laughs>
공격이 얼마나 기다릴지 모른다.
들어가자. 아빠 쉬자. 들어가자. 에이.
아,
어, 물을, 어, 물을. 꼬나, 막 밟고 먹으면 안 나.
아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아, 세상에 얼마나 기다렸는지.
꼬니는 좋겠네. 어? 맨날 이래 나와가 바다도 보고. <laughs>
새롭게 더 예쁘게 쉽고 참 오래된 아참 자고 일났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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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나, 어머나. <laughs> 여기, 여기 차를 대고 가셨구네. <laughs> 우리 view가 버스 view가 돼버렸다. 버스 아저씨한테 항의한다니요.
우리 지금 여기 대놓고 가보려고 우리 꼬니 지금 속상해.
<laughs> 야, 진짜. 바다 보고 있는데 왜 차를 아빠 다리에.
응?
아유, 진짜.
아빠, 아빠 다리 걸치면 조금 더 높이 보이나? 응?
<laughs> 진짜. 네가 항의하면 뭐 들어줄 것 같아?
응?
<laughs>
이렇게 속상해. 응? 음.
바다 재미나게 보고 있었는데.
음.
<laughs> 크다. 도대체 어디를 보라는 거지? 어떻게 보라는 거지? 이쪽 창문으로. 아, 진짜. 아, 또 이 뭐 개 모른다 싶어도 다 안 돼. 어? 세상에. 어, 꼬나 여기 쪽은 안 돼. 이건 볼 거 없어. 이건 못 봐. 좀 있으면 이제 차 빼주실 거야. 옆에는 볼 게 없다. <laughs> 아, 귀여워, 진짜. 이 녀석아, 이 녀석아. <laughs> 버스 이러고 있을 때 엄마 화장실 갔다 와야 되겠어. 어차피 전경을 못 보니까. <laughs> 자.
와, 뭐고 이거?
<laughs>
이거
본인 주면 안 돼. 아, 안 된다고. 아, 아빠 진짜 철이 없네. <laughs>
통, 통이네. 너무 많아.
어, 친구가 너무 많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가만히 있네.
네.
아유, 너도 착한 애다.
<laughs> 아, 친구.
야, 여기, 여기 친구 있네. 친구 있네. 아이고, 이쁘다. 아, 너도 착하구나.
<laughs> 안녕.
얘는 몇 살이에요?
예, 여덟 살이요.
어, 여덟 살 형아네.
아,
안녕.
어머머머머, 어머. 토이푸들 맞죠?
안녕하세요.
예.
응, 우리도 토이푸들.
찐, 찐한 척.
아.
아이, 안녕.
어, 조금. 꼬니구나. 아유, 눈이 선하게 생겼어.
안녕.
<laughs>
어, 애기 같이.
어, 어, 애기 얼굴이 작아서 그래.
예, 좋네.
어, 완전 애기 같다.
그지?
어, 우리 아 얼굴 작다 했는데 야는 또 적어.
너 이름 뭐예요? 예?
꼬니예요.
꼬니, 꼬니, 꼬니,
네.
꼬니.
꼬니.
선하게 생겼대.
<laughs> 우연히 꼬니를 봤는데 우리는 구독자인 줄 알았네. <laughs> 작다고 탐복을 하시네. 그치? 꼬니가 얼굴이 좀 작긴 하지.